친구들 안녕! 태룬파이브의 태룬이 형이에요. 자, 오늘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동화카페에서 신나고 재미있는 책을 읽어볼 텐데요. 자, 어떤 책을 읽을지 지금부터 한번 골라볼까요? 짜라라라라. 어? 태룬이 형 눈에 딱 들어온 책이 있어요. 자, 그럼 오늘은 이 책을 한번 읽어볼까? 짜잔! <laughs> 바로바로 제목은 그까짓 주사따위! 오, 주사를 잘 맞는다는 얘긴가? 아니면은 주사를 물리쳐서 주사를 안 맞겠다는 얘긴가? 너무너무 궁금한데. 좋아, 그럼 지금부터 태룬이 형과 함께 그까짓 주사따위 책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 페이지를 한번 넘겨보도록 할게요. 제목은 그까짓 주사따위. 자, 엄마가 돈가스를 사준대. 난 신이 나서 쫄랑쫄랑 따라 나섰어. 오, 돈가스 정말 맛있겠다. <laughs> 1층에는 돈가스, 2층에는 안 아파 소아과. 오, 정말 안 아픈 곳인가 봐요. 자, 돈가스 먹으러 엄마랑 가고 있는데, 어? 그런데 엄마는 왜 2층으로 올라가는 걸까? 아, 왜 2층으로 올라가는 거지? 돈가스 집은 1층이었는데. 엄마는 너무해. 아, 글쎄, 돈가스는 독감 예방주사를 맞고 나서 그 다음에 사준다는 거야. 아유, 그럼 그렇지. <laughs> 자, 의자에 앉아있던 아이들이 하나 둘 사라지기 시작했어. 난 손바닥이 축축해지고 뱃속이 싸해졌어. 어우, 자꾸 오줌도 마려워. 그때 간호사 선생님이 내 이름을 불렀어. 정인호 친구 들어오세요. 심장이 물고기처럼 파닥파닥거려. 오, 태룬이 형도 주사 맞으러 가면은 정말 심장이 물고기처럼 파닥파닥거리거든. 오이구, 얼마나 떨릴까. 자, 진료를 받았는데 열도 없고, 오, 바로 주사를 맞으면 되겠네요. 간호사 누나가 주사기를 들고 왔어. 의사 선생님이 내 팔에 알코올 솜을 문지르고는 주사기를 들었어. 뾰족한 주사 바늘이 번쩍 하고 내 눈앞에 나타났지. 아이고, 얼마나 아플까. 오, 그때 인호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 으아, 도망치고 싶다. 아이고, 태룬이 형도 주사 바늘을 보면 도망치고 싶은데 인호는 오죽할까.
난 달리기라면 항상 1등이야. 치타보다도 빨리 달릴 수 있지. 주사기는 절대 날 못 쫓아올 거야. 자, 도망가기 시작하는데, 아이고, 의사 선생님이랑 간호사 선생님도 따라오고, 엄마는 택시를 타고 쫓아가고, 주사바늘은 스케이트보드를 타고 이노를 막 쫓아가고 있었어. 자, 어디 보자. 난 숨바꼭질도 아주 잘하지. 원숭이보다 잽싸게 숨을 수 있어. 주사기는 절대로 날 못 찾을 거야. <laughs> 어? 정말 이렇게 나무 위로 숨어버렸네. 주사기가 이노가 어디 갔을까 하고 막 찾고 있어. 엄마, 간호사 선생님, 의사 선생님 모두 모두 이노를 찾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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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이렇게 이렇게 도망을 가다가, 이노가 여기 봐봐. 수박 사이에 숨었네. 태룬이 형은 어디 숨었는지 다 알고 있는데. <laughs> 이노가 얘기했어. 나는 변장도 아주 아주 잘하지. 어때? 진짜 수박 같지 않아? 오, 진짜 수박 같아. 주사기는 절대로 날 알아채지 못할 거야. 하지만 엄마한테는 딱 걸리고 말겠지. 이거 봐, 이거 봐. 간호사 선생님이랑 의사 선생님이랑 주사기 친구는 막 이노를 찾고 있는데 엄마 눈에서는 레이저가 뿅 하고 발사돼서 지금 이노를 딱 보고 말았지. <laughs> 그러면은 엄마한테 딱 걸렸어. 어쩔 수 없다. 그때는 대결이다. 지금부터 이노와 주사기의 한판 대결이 시작됐어. 짜자잔. 먼저 아빠한테 배운 권투 실력을 보여주지. 왕펀치 공격! 팍팍팍팍팍. 오, 주사기가 무서워서 도망가고 있어. 이노의 승 1대 0. 이번에는 새로 배운 태권도다. 돌려차기. 얍, 얍, 얍. 아이고, 주사기가 또 무서워서 도망가고 있네. 이노의 승 2대 0. 자, 마무리는 공포의 조르기. <laughs> 이제는 꼼짝 못하겠지. 주사 따위 별거 아닌걸. 이노의 승 3대 0. 야, 이렇게 해서 이노는 정말 주사를 안 맞는 걸까? 어디 보자. 오, 마지막으로 정말 주사기 바늘만 빼면은 안 맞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런데 그때 엄마가 이노의 약점을 잘 알고 간지럼 공격을 이노에게! 짜자자자자자. 아이고, 너무 간지러워서 손을 번쩍 들어버렸네. 그러자 의사 선생님이랑 간호사 누나한테 잡혀서 꼼짝없이 주사를 맞게 되겠어요. 아이고, 어떡해, 얼마나 아플까. 응?
아! 그런데 그때 이노가 이런 생각을 했어. 내 팔이 로봇 팔이라면 주사바늘이 부러지고 말 거야. 아하하하. 그래서 이노는 아주 멋진 로봇 팔로 변신을 했지. 팔이 쭉. 그러자 엄마도 깜짝 놀라고 간호사 선생님 누나도 깜짝 놀라고 의사 선생님도 깜짝 놀라고 주사바늘도 깜짝 놀랐어. 자, 과연 어떻게 됐을까? 짜잔! <laughs> 그때 의사 선생님이 아이고, 이렇게 팔을 쭉 내미는 착한 친구가 있었네 하면서 주사를 꾹 놔줬어요. <laughs> 그때 의사 선생님이 우리 이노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어. 이야, 이렇게 활짝 웃으면서 주사를 맞은 아이는 처음이에요. 의사 선생님이 이노를 칭찬해줬어요. 엄마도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이제는 정말 맛있는 돈가스를 사줘야겠네 하고 이노에게 얘기했답니다. <laughs> 그래서 다른 친구들도 오, 저렇게 용감하게 웃으면서 주사를 맞으면 하나도 안 아픈가 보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맛있는 돈가스를 사가지고 이노랑 엄마랑 돈가스를 먹기 시작했어요. 그때 엄마가 물어봤어요. 너 진짜로 주사 안 아팠니? 그러자 이노가 하나도 안 아팠어요 하고 엄마에게 대답을 했답니다. 자, 우리 친구들도 그까짓 주사 따위 하나도 무서워하지 말고 우리 이노처럼 멋진 상상력을 통해서 멋진 로봇팔, 멋진 로봇 엉덩이를 의사 선생님, 간호사 선생님 누나한테 슉 하고 내밀면은 하나도 안 아프게 주사를 맞을 수 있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조금 몸이 안 좋을 때 이렇게 용감하고 씩씩하게 그리고 멋진 상상력을 가지고 주사를 맞으면은 우리 친구들 하나도 아프지 않을 거예요. 친구들 아프지 말고 건강하고 씩씩한 친구들로 잘 자라길 바래요. 자, 그럼 태룬이 형은 다음에 더욱더 신나고 재미있는 동화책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친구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모두 모두 안녕!